네, 7월 29일 화날 때 돈 버는 법 아침 생각입니다. 누워서 돈 벌어온 회일입니다. 화날 때 돈 버는 법 얘기인데요. 한 번은 지하철을 탔는데 어떤 아저씨가 <clears throat> 분풀이를 엄청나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놈이 돈 좀 벌었다고 막 이렇게 사람을 무시해? 그게 사람이야? 나도 마음만 먹으면 한 달 1,000만 원도 번다, 더 번다 막 이렇게 얘기를 막 지하철에서 막 소리 지르게 있었어요. 동창회에 다녀오신 것 같았는데 동창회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저는 안 봤으니까 모르죠. 상대가 실제로 무시를 했는지 아니면 그냥 상대분이 그냥 얘기를 했는데 자기가 무시로 받아들인지는 모르죠. 말한 내용이랑 받아들이는 게 다른 경우가 있잖아요. 하지만 분명한 거는 저도 처음에 책 읽을 때 엄청 무시를, 저는 진짜로 왜냐면 제가 백수일 때 집에서 책 읽으면은 여동생이나 가족이 지나가면서 책 읽은 사람이 그걸 몰라? 책 읽으면 바보 된다? 책 읽으면 돈 나와? 책 읽은 사람이 왜 화를 내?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했어요. 그럼 저도 화가 나잖아요. 하지만 화를 푸는 대신에 본질에 집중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저도 소리 내고 막 같이 말싸움을 하고 싶은 거 대신 그냥 더 집중해서 책을 읽고 책 읽은 거 배운 거를 실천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제가 백수였었는데 교육회사를 창업하고 책을 여러 권 쓰고 기업가들과 협업하게 됐습니다. 지금도 수강생분들 중에 저한테 막 함부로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계속 같은 방식으로 대응을 합니다. 술 먹은 사람과 논리적 대화가 사실 안 되잖아요. 그냥 할 일에 집중을 합니다. 화 자체를 풀면 그것도 에너지가 날아가서 내가 실제로 노력할 에너지가 없어집니다. 여러분도 화가 나면 화풀이를 하기보다 근본 문제 해결을 해보시기를 응원합니다. Today is the present those who passed yesterday could only afford. I focus on today. Think of what I have and what I want. 내가 먼저 가진 것에 감사하고 그 다음에 원하는 것을 생각하자. We are healthier than yesterday. Every single moment is a divine gift and we can shape our future as we choose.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의 미래를 만들 수 있다. 오늘 낮에 안 졸리고 일할 수 있다. 무리 안 되는 선에서 오늘 일 해낸다. 이제 시작해도 괜찮아? 여기 있구나. 네. 100단어 영어회화의 기적이 수만 권도 팔려서 사람들과 꿈을 이루는데 도움이 됐다. 오늘 댓글 50개 안 달아주시네요. 30개, 30, 아니 그래도 줄여도 안 되는데 댓글 50개 달려라. 달려주세요. 여러분 더 건강해지시고 오늘 책 100페이지 읽으시고 부자 만나서 배우고 빠르게 성장합시다. 안녕.